안녕하세요. 요원 뱅입니다. 뱅뱅뱅! <laughs> 피디님, 여기는 어디죠? 이 겨울인데 푸릇푸릇하고 따뜻하면서 습하기도 하고 도대체 여기 어딘가요? 여러분, 제 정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<laughs> 오, 폭포도 떨어져요. 신기하다. 진짜 무슨 아마존 같아요, 아마존.
아마존 가보셨어요?
안 가봤죠? <laughs> 놀이기구는 타봤어요. 아마존 익스프레스. 꽃이 이렇게 겨울에 피는 게 신기하지 않아요? 박쥐란. 이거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것 같죠? 다음은 인디언 시금치. 인디언 시금치는 뭐죠? 인디언 시금치 뭐죠? 뭘까요?
이거 처음 들어보는
먹을 수 있나요? <laughs> 먹을 수 있는 건가?
여기 먹을 수 있는 거 있어요.
뭐요? 어? 공심채? 이거 그거잖아요. 그 베트남에서 엄청 유명한 거, 모닝 글로리. <gasps> 이거 드셔보셨어요? 모닝 글로리? 언제요?
저 태국 출장 갔을 때.
그리고 이것도 밀크시슬. 밀크시슬 이거 영양제로 먹잖아요. 간에 좋은 거. 이게 술 많이 먹으면 밀크시슬 먹어야 되거든요.
드셔야 돼요?
아, 저 잘 챙겨 먹고 있어요. <laughs> 잘 먹고 있습니다. 오, 여긴 또 뭐가 있을까요? 약간 뭐가 엄청 수풀을 헤치고 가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? 이거 잎 엄청 커요. 이것도, 이거 거의 우산 같지 않아요? 비를 막아줄 수 있는 그런 느낌? 토토로가 이렇게 쓰는 나뭇잎처럼? 오, 여기 데크 위에 올라오니까 전경을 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 진짜 무슨 아바타의 높은 곳에 있는 영화 속에 있는 느낌? 그쵸? 피디님 그렇죠? 오, 우와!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대요. 대박.
근데 왠지 여기 공기가 좋은 것 같은 기분은 저만 그런가요?
그렇죠.
그죠? 괜히 식물들이 많아서 그런지 코가 뻥 뚫리는 기분? 남천? 아니, 저 순간 남친이라는 줄 알았어요. 남친. 근데 그 서정 남천 살제. 머도리랑 머순이. 머도리 머순이 아세요?
머도리 머순이는 머드 캐릭터로서 1세대예요.
지금은 몇 세대?
바뀌었어요.
헉, 지금 뭘로 바뀌었어요?
여기서 문제. 2세대인 머도리 머순이를 대신한 캐릭터 이름은 뭘까요?
동물? 곰돌이?
머드인데?
정답. 머드보이?
땡.
이거 뭐처럼 생겼어요?
여우 꼬리?
여우꼬리요? 약간 비슷해요. 이거 원숭이 꼬리라고 합니다.
오른쪽 보세요.
<laughs> 이게 바로 제가 아까 먹고 싶다고 했던 바나나입니다. 우와. 근데 저희가 먹는 바나나보단 좀 작은 것 같아요. 초록색 바나나. 네, 여러분, 이 겨울날 너무 춥지 않으세요? 이렇게 여름 같은 푸릇푸릇함과 따뜻함을 느끼고 싶으면 바로 이곳 보령 자연학습 식물원에 와보시는 거 어떨까요? 네, 그럼 지금까지 백요원이었습니다. 오늘도 미션 클리어! 뱅뱅뱅! <laughs> 뺑야 뺑야 뺑야!
세계인의 보령 머드 축제 대천해수욕장으로 오세요. 청정 에너지 그린 도시 행복한 보령.